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사십 마리씩 들어가는 한띠 먹갈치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한띠 먹갈치입니다. 어, 목포 먹갈치는요, 정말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나가는 목포 먹갈치, 한띠 먹갈치의 모습입니다. 가장 인기가 좋고요. 그리고 두띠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오십 마리씩 들어가는 두띠 먹갈치입니다. 좀 더 가격대가 좀 더 저렴한 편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목포 먹갈치 굉장히 고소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두띠 먹갈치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꽃게 금어기가 풀렸습니다. 금어기가 풀려가지고 바로 이제 들어왔고요. 목포 하라이판장에서 가져옵니다. 일 킬로그램에 삼삼이 내외로 들어가고 있고요. 어, 꽃게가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맛있는 숯꽃게입니다. 그리고 신안 자연산 민어입니다. 민어가 가격이 여전히 좋고요. 민어 원하시는 고객님들 민어를 꼭 구, 구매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가격대가 너무나 좋습니다. 포 떠서 원하시면 포 떠서, 통으로 원하시면 통으로도 보내드립니다. 신안 자연산 민어, 수치 민어로 보내드립니다.